오늘은 굿즈앤 네이버 1위인 짭플펜슬 3세대를 써볼게요. 인식도 잘 되고 호환이 안 되는 기종이 있었는데 저렴하다고 샀다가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경험도 있으셨을 텐데 이제는 이 펜슬 같은 경우에는 터치력도 정말 좋고 지금 사은품도 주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 사면 내일 출발되고 한 개만 사도 무료 배송이고 당일 배송이 된다는 게 좋고 멘탈 펜촉도 사은품으로 주고 있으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6개월간 무상으로 AS가 되고 보증기간 내에 제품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 새 제품으로 무조건 교환해 드립니다. 다만 고객님의 부주의로 인한 고장 시에는 비용이 발생될 수도 있어요. 굿즈앤 보증 정책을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100% 환불이 가능합니다. 제품 하자 반품비는 0원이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언박싱을 했는데요. 펜슬이 정말 예쁜데요. 지금 최신 기종 호환이 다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좋았고 아이프로 3세대 아이패드 호환 펜슬을 찾는 분들한테는 기존에 사용하던 게 인식률이 떨어져서 불편하다면 이번에 굿즈엔 짜플 펜션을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무선 충전 패드에 붙여놓으면 충전과 연결이 가능하고 배터리 확인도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만 아니라 유선 충전도 가능하고 완충 시에는 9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LED 표시 기능이 있어서 파란색 불빛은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고 정상 작동 중인지 볼 수 있고, 빨간색 불빛은 배터리 충전 중이거나 초록색 불빛은 배터리가 완충됐을 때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네이버에서 지금 랭킹 1위인 제품인데 지금 이렇게 펜슬 쪽도 주고 있고 추가로도 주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4종을 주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호환 가능 기기를 체크하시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